일본어 기본 동사 여덟 번째 시간. 오늘도 기초동사 열 개를 같이 알아보자고.
わかる、わかる。
알다, 이해하다. 한자는 나눌 분을 쓰는데 이해할 해자와 판단할 판자도 쓸 수 있어. 나눌 분으로 이해하다, 일들을 알다라는 말이 좀 이해가 어렵지만 잘 외워둬.
知らせる、知らせる。
정보나 소식을 알리다 라는 뜻. 한자는 알지자를 쓰는데 명사로 오시라세라고 써서 알림 통지라는 뜻이 돼.
許す、許す。
허락하다 라는 뜻. 한자로 허락할 허. 허가 특허할 때 허자야.
やめる、やめる。
그만두다, 중지하다 라는 뜻이고 한자로 그칠지를 써. 근데 사임할 사를 쓰면 회사를 그만두다, 사임하다 그런 뜻이 돼. 같은 한자로 도메루라고 하면 멈추다가 돼.
始まる、始まる。
자동사로 시작되다. 지난번 배운 하지메루는 타동사로 시작하다 란 뜻이잖아. 잘 외우고 있지? 개시하다의 시.
続ける、続ける。
계속하다 라는 뜻. 한자로는 계속 속자를 써. 접속, 연속할 때의 속.
終える、終える。
마치다, 끝내다 란 뜻. 오아루라고 하면 자동사로 끝나다 란 뜻인 거 알지? 잘 구분해서 써야 해.
死ぬ、死ぬ。
죽다 란 뜻. 한자로 죽을 사, 시네라고 하면 죽어라는 뜻이 되니까 발음 잘 해야 돼.
生きる、生きる。
삶을 살다 라는 뜻이야. 한자는 날 생, 생명, 생애라고 할 때의 생자야.
愛する、愛する。
사랑하다란 뜻이야. 잘 알지? 한자로 사랑해. 애국, 연애할 때의 애자야. 자, 그럼 오늘도 수고했어. 다음에 또 봐.